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현대로템에 대한 방향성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십팔 일이죠. 육만 팔천 원의 사상 최고가를 찍어주고 난 다음에 기술적으로도 고가권에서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오일 이평선의 지지력 속에서 종가상으로 깨지 않고서 고가권에서 등락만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오늘 금일 국내 증시 자체가 상당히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만 놓고 보더라도 코스피 시장 자체가 일 점 일 퍼센트, 특히 코스닥 시장 자체는 이 퍼센트나 넘는 조정을 받으면서 또다시 국내 증시가 약세장으로 진입하는 그런 모습인데, 방산주 섹터만큼은 상대적으로 상당히 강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최고가를 찍어줬던 방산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대로템을 비롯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도 사상 최고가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보합권에서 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또 소폭적으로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면서 등락권을 현재 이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북한군 참전으로 인해서 상당히 판도 자체가 좀 바뀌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강하게 이와 같은 북한군 참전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성토를 하면서 나토와의 협력 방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고심에 빠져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러시아의 어떤 대사를 초치해 가면서 강력하게 항의를 했지만 러시아와 북한의 입장에서는 파병의 근거가 없는 소문이다, 이렇게 밝히면서 명확한 현재 입장을 내지 않는 것도 사실인데, 미국에서도 현재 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떤 부분 자체를 언급을 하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부분 자체는 결국은 미국의 대선이 한 이 주 정도로 앞당겨져 있는 구간 속에서 이와 관련해서 현재 민주당 정부에서 이와 강력하게 항의를 해가는 구간 속에서는 결국 인정을 한다는 그런 개념이다 보니까 미 대선의 판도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현재 미국에서도 명확하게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밝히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제 맞불 차원에서 국내의 어떤 그 포탄 자체, 그러니까 세계 수준의 포탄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와 관련된 포탄에 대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무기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현재 밝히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물론 직접적으로 지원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상당히 또 한반도의 기-, 긴-, 지정학적 긴장감이 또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을 통해서 우회를 통한, 아, 무기 지원과 관련된 부분까지도 현재 검토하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자, 현재 폴란드 두다 대통령이 국내 방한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자, K-방산 구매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현재 높아지고 있다라는 분위기도 현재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러시아의 어떤 전쟁 우위를 통해서 좀 패전이 만약에 이끌어지는 그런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면 우크라이나와 가장 인접한 역내 지역이 바로 폴란드 국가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져서 폴란드의 역내 지정학적 리스크도 고조가 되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K-방산 무기의 어떤 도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수원법 개정 이후에 지난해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케이 투 전차만 놓고 봤을 때 수출입은행과 그리고 한국무역보험공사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죠? 계약액의 팔십 퍼센트 정도니까 약 백억 달러 정도죠. 뭐 현대로템뿐만 아니라 K-방산과 관련해서 백억 달러 정도의 대출과 보증 지원을 통해서 K-방산의 계약이 좀 성사되었던 부분인데, 자, 이번에도 수출입은행과 한국무역보험공사 그리고 시중은행까지 참여하는 민간 신디케이트론을 좀 제시했지만 폴란드 입장에서는 이제 조달 금리 자체가 조금 낮은 유럽을 통해서 수출을 좀 이제 적극적으로 진행해 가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도 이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폴란드가 그동안 K-방산에 대해서 조달 금리를 조금 더 낮춰 달라라는 그런 요청을 좀 했지만 정책적인 지원 자체가 수원법 개정 이후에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런 부분도 있는데, 다행히 유럽에서 자금 조달을 추진해서 안보 위기를 좀 극복을 해 가겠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최근에 트럼프의 어떤 그 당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어서 미 대선이 상당히 좀 점입가경이죠. 현재 뭐 정확하게 방향성을 탐색할 수 없을 정도로 박빙의 승부를 펼쳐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오조 원 정도 규모죠. 어, 크게 봤을 때는 오조 원 정도 규모의 K-방산에 대해서 적기한 적절한 시점에 도입의 가능성 자체를 좀 높여가고 있는 부분 자체도 방산주에는 좀 심리적으로 또 수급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일일 정도로 일단 예상을 하고 있는데, 십일월 십일일 같으면 이제 폴란드의 독립기념일이거든요. 독립기념일. 그래서 현대로템의 이 다시 일 계약의 체결 가능성을 바로 십일월 십일일 정도 현지에서 폴란드 독립기념일과 맞물려서 계약이 성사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전망이 상당히 높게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 차 계약 금액 자체 케이 투의 백팔십 대의 계약을 했을 당시에 삼십사억 불 정도로 계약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계약 자체 이 다시 일 계약 자체가 수출의 규모만 놓고 보더라도 한 칠십억 불 정도까지도 넘지 않겠는가, 이런 긍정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칠십억 불 정도면은 지난해 일 차 계약에 비해서 최소 두 배 이상의 규모가 되는 그런 모습인데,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성능, 성능이죠. 그러니까 국내산 케이투 전차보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방어 체계 능력, 능동 방어 체계 능력을 갖추었던 장비가 좀 탑재가 되어짐과 동시에 추가적인 수출 품목까지 좀 확대가 되어지면서 금액 자체가 좀 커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이뿐만 아니라 현대로템이 케이투 전차와 장갑차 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좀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수출 전략을 좀 세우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최근 들어서 에이치알 세라프와 관련된 무인 자동화 이와 관련된 세계 시장의 공략 자체도 좀 나서고 있어서 이 부분 자체도 향후에는 방산 디펜스 부분의 알파의 어떤 수출의 규모 자체로 조금 더 가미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 폴란드 군비청과 이 차 계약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현지 생산과 그리고 기술 이전 등 세부 사항을 조율을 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곧 디펜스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수주와 관련된 기대감이 결국 주가가 고가권에서 약세장 국면 속에서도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는 그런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많이 올랐죠. 이미 시월 들어서도 주가 자체가 상승폭 자체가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캔들과 이격, 이평선과 이격 자체가 좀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좀 본격적인 조정의 빌미 자체가 잘 나오지 않는 것도 사실인데, 최근 수급적으로 놓고 본다면 외국인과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틀간의 순매도 이후에 아직까지 뭐 적극적인 그런 포지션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외국인들이 가장 좀 많이 샀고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그 구간 속에서 외국인들의 힘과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떨어지는 구간마다 저가 매수를 나서면서 주가가 쉽게 좀 빠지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물론 이제 수출 계약과 관련된 모멘텀 자체가 좀 남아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또한 삼 분기의 실적적인 부분 자체도 시장 가이던스 대비 훨씬 더 높게 증액된 실적 자체가 나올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실적과 모멘텀을 양박자를 거쳐가면서 디펜스 솔루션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어지고 있고, 물론 레일 솔루션과 관련된 부분 자체도 내년부터 의미 있는 실적으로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실적 개선에 좀 더 추가적인 어떤 알파 플러스 효과 자체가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반기 이제 시월 달에 이제 월말로 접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사 분기에 물론 레일 솔루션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모로코향과 관련된 우선 협상과 관련된 부분 자체, 이 부분 자체가 좀 선행적으로 좀 이끌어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디펜스 솔루션과 관련된 부분 자체도 일단 폴란드향과 관련된 일 차적인 그 계약과 더불어서 아, 루마니아향은 내년 상반기 정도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는데 그 사이에 추가적인 이 국가에 대한 어떤 수주 자체가 이끌어지게 됐을 때 결국 동사에 대한 목표 주가를 많이 올렸던 증권사들의 어떤 티피 정도 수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자체에 대해서 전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익절가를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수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일단 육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가 일 차적으로 깨어지는 그 구간 속에서는 일정 부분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 매도를 했다가 결국 스윙적인 관점에서 일 차적인 지지가 정도 육만 천 원 정도를 좀 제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육만 천 원 정도 수준이니까 여기서 수렴을 좀 거쳐가는 정도의 등락이다라면 모멘텀이 출회가 되어지지 않는 구간 속에서 우리가 전체적인 차익 물량을 출회시키면서 빠져나올 필요는 없다. 즉 exit를 아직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부분이죠. 내년도까지는 당연히 실적 자체가 좋을 수밖에 없겠지만 올해 추가적으로 어, 디펜스나 레일 솔루션 그리고 에코플랜트와 관련된 부분 자체는 아직까지는 뭐 주가를 견인할 수 있는 정도의 파급력 자체는 적지만 현대그룹향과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해서 꾸준하게 수주 잔고도 증가가 되어지고 있고 또 꾸준하게 외형도 확대가 좀 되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이 삼 개 핵심 사업 부분 자체가 여전히 순항하고 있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의 실적보다 이제 올해 추가적인 실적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장기적인 성장 모멘트를 뭘 확보했다. 이 부분 자체가 현재 가장 강력한 주가의 상승에 현재 긍정적인 이슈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수급적인 부분 자체도 물론 중요하겠죠. 많이 끌어올렸던 외국인들의 차익성 물량 자체가 본격적으로 나왔을 때 중요한 이직, 지지가를 이탈하고 난 다음에 좀 더 추가적인 캐파가 매물화가 이끌어지게 되었을 때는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뭐 그와 관련된 징후가 명확하게 나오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주가에 좀 반영이 되어지고 있는 구간 속에서 대외적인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자체도 좀 현재 아직까지는 아이엔지가 이끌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추가적으로 이번 방한을 통해서 폴란드 두다 대통령이 현대로템뿐만 아니라 K-방산의 주요한 기업들의 팩토리 투어죠. 공장 견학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핵심적인 인사와의 협업을 통해서 십일월 달에 계약 자체가 순차적으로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 개념이 되겠습니다만은 순차적으로 어, 방산 수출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시그널이 곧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좀 주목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 여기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좋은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고요.
아, 여기서 이제 좀 차익을 실현하고자 하니까 좀 더 오를 것 같고, 아, 하지만 좀 고가권에 많이 올라서 시장 분위기도 좋지 못해서 일정 부분은 좀 지지가를 나름대로 주참씨가 제시해 드렸던 그 지지가 속에서 여러분 좀 살펴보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특이사항이 나오게 되면 신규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청취해 주신 분 감사드리겠고요. 주참시 멤버십뿐만 아니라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간략한 어떤 코멘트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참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